사무용 의자 다리 교환. 의자가 높아 다리가 불안정 시 해결 사례를 소개합니다. 우측 위에 이전 영상과 같이 오발다리 구입 교환을 했습니다. 중앙 홀의 크기가 맞는 오발다리만 구입하고 간단히 수리가 가능합니다. 의자의 축을 오발다리 홀, 구멍에 맞춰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수리를 위해 책상용 의자로 쓰는데 의자 높이를 고려치 못해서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아 자세가 불안정하고 불편합니다. 바닥에 높이가 있는 시트도 놓고 쓰던 중 옆에 작은 의자가 생각나 두 의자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최대한 낮춰도 의자에 앉으면 역시 발 뒤꿈치가 닿지 않습니다. 작은 의자에 앉으면 높이도 적당하고 안정적입니다. 치수를 비교해보니 가운데 높이가 칠 센티미터는 높은 상태입니다. 의자 다리 분리. 축 부위가 비슷 호환될 것 같아 일단 다리와 분리를 해봅니다. 많이 쓰는 방청 윤활유인 더블유디 사십을 축 부위 이, 삼 곳에 분무합니다. 현재 쓰고 있던 책상 의자에도 축 부위에 분무를 해줍니다. 압입된 축이 쉽게 빠지도록 축과 홀 사이에 분무하는 것입니다. 이제 망치를 준비하고 의자를 눕혀줍니다. 축 주변의 다리를 망치로 돌아가며 때려줍니다. 홀에 압입된 상태로 약간만 움직이기 시작하면 쉽게 분리됩니다. 중앙의 홀은 이런 형상이네요. 이제 등치 큰 의자도 같은 방법으로 눕혀놓습니다. 중심을 기준으로 좌우를 고루 때려 조금씩 분리해줍니다.
압입이 잘 되어 있었나 어렵게 빠집니다. 이제 중심축의 지름치수를 재보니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작은 의자의 중심축이 이 밀리미터 정도 약간 작아 보입니다. 의자 다리 조립. 분리만 하면 조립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발 다리 중심에 의자 중심축을 맞춰 끼우면 됩니다. 의자의 높이를 최소로 낮추고 몸무게에 의해 추가 삽입이 되게 합니다. 이제 발바닥도 닿으며 제대로 끼워지도록 회전도 해봅니다. 잘 조립되었지요? 교환을 했는데 다리 구입 시 높이도 고려해서 구입을 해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